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입니다. 오늘 편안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오늘 하루도 가족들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뜻깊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삼성전자 주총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이제 전자투표 시스템이 오늘부터 시작을 한다네요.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투표가 언제까지? 16일까지. 16일까지 이제 진행이 된다고 이제 기사가 떴습니다. 그 삼전은 이달 17일 경기 수원시 수원 컨벤션 센터라고 있어요. 거기서 제52회 정기주주총회를 앞두고 주주들이 온라인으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전자투표 시스템을 7일날 열고요. 7일날 열고 운영을 시작했다고 이제 밝혔어요. 그 삼성전자 주주들은 이날 오전 9시부터 오후 16일 오후 5시까지 전자투표에 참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전자투표는 주주들이 주주총회에 참석하지 않더라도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어요. 삼전은 그래서 전자투표 제도를 지난해 도입을 했어요. 그 주주들은 한국예탁결제원이 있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 한번 나중에 검색해 보세요. 한국예탁결제원에 들어가셔가지고 전자투표 시스템이 있어요. 전자투표 시스템. 전자투표 시스템에서 이제 들어가시면 하면 됩니다. PC나 모바일 등 방식으로 전자투표에 참여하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한국예탁결제원의 전자투표 시스템, PC 또는 모바일에서 전자투표하면 됩니다. 그 앞서 삼성전자는 주주들에게 발송한 정기주주총회 소집 통지서가 있어요. 저도 오늘 받았는데 어제 그 주주들이 보낸 게 있습니다. 정기주주총회 소집 통지서 보시면 나올 거예요. 올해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주주총회 참석이 어려움이 예상된다며 가급적 전자투표를 활용해서 의결권을 행사해달라고 주주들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주총회는 온라인으로 생중계가 됩니다. 다만 온라인 중계를 시청하기 위해서는 회사 홈페이지에서 사전 신청을 해야 한답니다. 신청 기간은 전자투표 기간과 같은 이날 오전 6시부터 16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온라인 중계를 보고 싶은 분들은 꼭 신청하십시오. 오전 9시부터 16일 오후 5시까지 이렇습니다. 하다 주주총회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그 의결권 가지고 계신 분들 있을 거예요. 삼성전자 보통주 가지고 계신 분은, 보통주를 가지고 계신 분은 의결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주주총회 한번 의결도 한번 행사해 보시고 주주로서의 한번 투표로서 목소리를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영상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천만전자였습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